안녕하세요. 음, 최근에 리박스쿨이라는 단체를 두고 여러 기사랑 또 탐사보도 자료가 나왔는데요. 이게 보니까 댓글 여론조작 의혹부터 뭐 교육계 침투 논란까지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 속에서 핵심 쟁점이 무언지, 또 다양한 입장들은 어떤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당신께서 이 논란을 좀 더 균형 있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그 리박스쿨, 여기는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을 뭐랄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그런 보수 성향 단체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핵심 의혹은 이 단체가 자손군이라고 불리는 댓글팀을 운영하면서 특정 대선 후보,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지지하고 또 경쟁자인 이재명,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비방하는 그런 온라인 활동을 조직적으로 벌였다는 거죠. 네, 특히 그 뉴스타파 잠입 취재 내용을 보면 좀 더 구체적인데요. 창의 체험 활동 지도사라는 민간 자격증 발급을 내세워서 댓글 팀원을 모으고 네, 그리고 이 자격증이 있으면 초등학교, 늘봄학교 강사 취업에 유리할 수 있다.
아, 자격증이요?
뭐 이런 식으로 홍보를 했다는 주장입니다.
음,
이 과정에서 또 특정 역사관, 뭐 예를 들면 이승만 전 대통령을 한국의 모세다 이렇게 묘사하거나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좀 부정하는 듯한 그런 내용을 교육하려 했다는 정황도 나왔다고 하고요.
아,
아, 그리고 아이들로 구성된 리박 합창단 운영 얘기도 있었죠. 특정 인물 찬양 노래를 부르게 했다는.
네, 맞아요. 그 뉴스타파 보도가 사실상 이 논란에 좀 불을 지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리박스쿨 측의 입장은 어, 이게 완전히 다릅니다.
아, 다른가요? 어떻게 다른가요?
이런 주장이에요. 음, 권리 행사다.
네. 오히려 이런 의혹 제기 자체가 상대 진영의 프레임 공격이고 언론의 왜곡 보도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전에 그 이재명 후보 지지그룹이었던 선가혁이라는 곳의 댓글 활동 사례를 들면서요. 아니, 그때는 문제가 안 되다가 왜 이제 와서 이걸 문제 삼냐. 이건 뭐 자기 모순 아니냐 이런 비판도 했고요.
아, 과거 사례를 끌어와서요?
네. 그리고 그 자격증을 미끼로 팀원을 모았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아, 그건 사실이 아니다. 그냥 순수한 시민교육 차원에서 기회를 제공한 거지 댓글 활동하고는 전혀 무관하다. 이렇게 딱 선을 긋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양측 주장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네요. 그럼 정치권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네, 뭐 예상하신 대로 아주 극명하게 엇갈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걸 아예 리박스쿨 게이트다 이렇게 딱 명명하고요. 리박스쿨 대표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까지 한 상태입니다.
고발까지요?
네.
이게 그냥 단순한 단체의 일탈이 아니라 혹시 국민의힘과 연관된 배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진상규명을 아주 강하게 요구하고 있죠.
음, 배후설까지 제기하는군요. 그럼 국민의힘 입장은 뭐 당연히 정말 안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 주장을 대선 공작 프레임이다, 뭐 이렇게 일축하고 있습니다.
아, 대선 공작이다.
네, 그리고 그 거론된 김문수 후보 본인도 어, 리박스쿨이나 뭐 이런 관련 의혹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바가 없다 이렇게 밝혔고요. 댓글 내용 자체에 뭐 허위 사실이나 명예훼손 같은 게 없다면 그건 그냥 표현의 자유 범위 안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정치권 공방도 공방인데 또 한 가지 좀 주목할 부분이 그 교육계 쪽 영향인 것 같아요. 아까 잠깐 언급됐던 늘봄학교 강사 연계 의혹. 이것 때문에 교육부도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죠.
네네. 그 부분이 특히 좀 예민한 지점이죠. 교육부가 확인을 해보니까 리박스쿨, 아, 정확히는 이제 한국늘봄교육연합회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는데 서울교대하고 협약을 맺고 실제 서울 시내 열 개 초등학교에 관련 프로그램을 공급한 사실이 네, 드러났습니다.
아, 실제 공급이 됐군요.
네. 그래서 교육부가 부랴부랴 전국 늘봄학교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리박스쿨하고 연관성이 있는지 전수조사에 착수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전수조사까지?
네. 일단 교육부는 해당 자격증이 그냥 민간 자격증일 뿐이고 늘봄학교 강사 채용에 뭐 필수 조건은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아, 필수는 아니다.
네. 하지만 뭐 자격증 발급 과정이나 이런 데서 법령 위반 소지가 만약 발견되면 행정조치를 하겠다 이런 입장이고요. 서울교대 쪽도 좀, 아, 논란이 커지니까 해당 프로그램 운영 중단하고 업무 협약 해지하는 걸 검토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현재 경찰도 민주당 고발건을 받아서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에 배당하고 수사에 들어간 뭐 그런 상황입니다.
와, 정말 여러 영역에 걸쳐서 파장이 어, 진짜 크네요. 이게 단순히 그냥 한 단체의 활동, 이걸 넘어서는 문제로 지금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리박스쿨 관련 자료들을 쭉 보면서 여러 의혹들, 또 주장들, 그리고 각계 반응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네, 뭐 한쪽에서는 시민운동이다, 표현의 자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다, 이건 불법적인 여론 조작이고 교육 현장 개입 시도다 이렇게 아주 첨예하게 맞서고 있죠.
그렇죠.
당신께서 이 사건을 좀 주목하셔야 하는 이유가 이게 그냥 지나가는 정치적 공방? 이걸 넘어서서 우리 사회의 공론장이 지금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음, 미래 세대 교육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까지 좀 생각해 볼 지점을 던져주기 때문입니다.
네, 중요한 지적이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번 논란이 그냥 표면적인 이슈들을 넘어서서요. 오늘날 이 디지털 환경에서 여론이나 어떤 역사인식이 뭐랄까 알게 모르게 어떻게 형성되고 때로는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 특히 아직 가치관 형성기에 있는 청소년들에게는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 이걸 좀 보여주는 사례는 아닐까요?
음.
우리가 뭘 좀 경계하고 또 뭘 고민해야 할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